일본은 국내 반도체 기업들을 정조준해서 보복 조치를 진행했습니다. 반도체 핵심 소재인 에칭가스와 포토레지스트의 국내 수출을 제한한 것인데요. 그런데 제재가 발표된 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국내 반도체 기업들은 오히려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전해드리는 잡식왕입니다. 2019년 7월 1일 일본은 한국 반도체 기업들에게 일격을 가했습니다. 위기를 맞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모두 문제가 되는 소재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 국내 기업, 러시아, 중국, 대만 등 모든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제재 발표 후 3주 정도가 지난 지금의 주가의 흐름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두 회사의 주식을 엄청나게 사들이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외국인들이 매수에 나선 이유는 첫 번째, 두 회사의 주력 상품인 D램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세계 D램 시장에서 70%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추가 제재로 인해 반도체 수급에 문제가 생길까 우려한 대만 모듈 업체들이 D램을 사재기하기 시작하면서 10개월 연속 하락하던 D램 가격이 바닥을 치고 상승으로 전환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런데 이는 수급 공포 심리에 따른 일시적인 상승일 수 있습니다. 일본의 제재로 실제 수급에 문제가 발생한다면 더 큰 타격이 생길 수 있는데 외국인들은 왜 이러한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주식을 매입한 걸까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외국인들이 일본의 제재에도 이 두 회사들의 주력 상품인 D램 반도체 생산에는 타격이 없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판단을 내린 근거는 우선 이번에 일본이 수출을 규제한 반도체 핵심 소재 두 품목은 모두 D램 메모리 반도체 생산에 미치는 영향이 적습니다. 포토레지스트의 경우 삼성전자의 EUV 생산 라인에 필요한 소재로 이는 비메모리 반도체, 7나노 기반 AP 같은 제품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소재입니다. 이 제품은 사실 아직 양산에 들어간 제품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큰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최근 미래 먹거리 사업으로 발표한 파운드리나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약간의 지연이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에칭가스는 D램과 낸드 플래시 생산 시 모두 사용되긴 하지만 현재 D램의 재고가 충분히 있고 에칭가스가 부족할 경우 수익률이 낮은 낸드 플래시의 감산을 통해 D램 생산은 차질이 없도록 생산을 조절할 수가 있어서 그동안 국산, 러시아산, 중국산 등 대체재를 테스트할 시간이 충분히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도시바 정전 사태입니다. 일본이 반도체 수출 규제를 발표하기 며칠 전 일본 도시바 공장이 있는 요카이치 지역에 지진으로 인해 13분 동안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6개의 낸드 플래시 생산 라인 중 2개 라인에서 정전이 발생했으며 전기는 13분 동안 공급되지 않았지만 공정이 완전히 멈추는 바람에 한 달이 지난 지금까지도 완전한 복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도시바는 낸드 플래시 점유율 세계 2위의 회사로 삼성전자의 36%에 이어 19%의 점유율을 가진 회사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수출 제재와 더불어 정전에 따른 하반기 도시바의 낸드플래시 생산량이 30%나 감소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자 바닥을 찍고 있던 낸드플래시 가격마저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세계 주요 IT 업체들이 하반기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증설 계획을 발표함에 따라 메모리 반도체의 수요까지 늘 것으로 예측되면서 결과적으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물론 이번 세 가지 소재에 대한 수출 제재는 시작에 불과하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추가적인 제재가 국내 반도체 업계의 주요 캐시카우인 디램 반도체를 겨냥한다면 상황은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5G 시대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의 공급 체인을 일본이 망가뜨린다면 미국을 포함한 국제사회에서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9년 7월 18일 일본 NHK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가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 수출 규제와 관련해 군사 목적으로 사용될 우려가 없다면 신속히 수출 허가를 내줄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물론 군사 전용이라는 조건은 어디까지나 일본 정부가 자의적으로 판단을 내릴 소지가 있는 방침이지만 적어도 일본이 제재를 통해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공급 체인을 망가뜨릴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측했습니다. 일본은 7월 18일 이후 추가 제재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앞선 제재가 권투로 치면 잽이었다면 추가 제재는 경제전쟁을 선포하는 카운터 펀치일지 아니면 일단 한 발 물러서는 back step이 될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잡다한 지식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놓으시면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